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빌립보서 1장 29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옥에 갇혀서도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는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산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증거한 것입니다. 그는 살든지 죽든지 자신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믿기에 고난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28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가 전한 복음은 가는 곳마다 분쟁이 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은 믿는 자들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이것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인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친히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당하신 고난으로 구원함을 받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평생에 짊어져야 할 사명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살아간다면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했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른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날마다 함께해 주십니다. 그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자들은 날마다 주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당해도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고난으로 더욱 주 예수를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을 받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 원하십니다. 주 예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이겨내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자들이 되도록 격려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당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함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